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 팡전사의 성장일지, 그래도 육십삼부터 어떤 식으로 좀 더 키우면 좋을지 구십구까지, 그리고 저는 어떻게 키웠고 요즘에 구십 이후에 경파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경파를 하지 않으면 사냥을 갈 수가 없다, 룹을 맺을 수가 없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현재 메타에 맞는 추가적인 저의 생각, 그리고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들에 대한 저의 생각, 그런 걸 좀 담으면서, 그리고 지금 제가 왜 마력을 올리고 있는지 그런 부분까지 좀 디테일하게 좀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건곤대나이를 배웠다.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왕쾌를 조금 더 진행을 한다. 삼 인에서 오 인 그룹으로 인형굴. 아마 이때 아파서 주술사가 그룹에 꼭 필요할 거임. 주술사가 왕쾌 하느라 있을까? 어, 물론 일 대일로 가도 되긴 한데 이때는 아마 인형굴한테 맞으면 철갑옷 입기 전에는 진짜 좀 많이 아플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룹 사냥보다는 왕캐를 좀 더 해서 한 칠십 정도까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건곤대나이 배우자마자 건곤대를 쓰고 싶잖아. 막상 그룹을 구하려면 도사도 그렇게 흔치 않고, 그리고 인형굴 사냥도 그렇게 만만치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좀 더 편안하게 한 그래도 철갑옷 아니면 뭐 칠십 정도까지는 걸어 다니더라도 이제 왕캐를 좀 더 진행하고 나서 사냥터 진입을 꾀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네, 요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깹굴이 육십오부터 입장인데 이 이후에 깹굴이 좋냐 인형굴이 좋냐. 깹굴을 갈 필요가 없어요. 뭐 사냥하면서 운 좋게 보스 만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사냥하는 게 아니시라면 깹굴을 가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인형굴이랑 세작이라는 사냥터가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유령굴, 흑령굴, 깹굴 다음이 흉가였단 말이야. 그때는 이제 유령이나 해골굴에서 솔플 하거나 아니면 그룹 사냥으로 어거지로 깹굴 사냥을 했는데, 깹굴이 피통도 크고 그렇다고 해서 잡는 시간 대비 가성비가 그렇게 좋은 사냥터가 아니거든. 그런데 세작, 인형굴 이런 사냥터가 있으니까 굳이 이제 깹굴을 갈 필요가 없는 사냥터가 돼버린 거지. 이때는 무조건 인형굴입니다. 일 대일을 하든 뭐 삼 인 이상 그룹 사냥을 하든 무조건 인형굴로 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팔십 레벨 때 고민을 하실 거예요. 팔십 레벨. 이 팔십 레벨 때는 세작이 입장 가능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또 얘기를 해. 세작에서 이제 삼 인으로 할 거냐, 삼 인에서 오 인, 삼 인 아니면 오 인, 이럴 때는 이제 뭐 도사, 격수, 주술사 이거 아니면 이도사, 이격수, 일주술. 마비가 꼭 필요해요. 마비가 마비가 꼭 필요한데 요때는 주술사 없이는 사냥을 못한다 보셔도 돼요. 어떻게 보면 구십 이후에도 세작은 좀 버려도 돼. 일 대일로 갈 거면 너무 아파. 피통도 얼마 되지도 않는데 어거지로 이제 버티면서 세작을 사냥하기에는 너무 아프기 때문에 이럴 때도 그냥 인형굴 일 대일 하거나 사 인, 삼 인, 사 인, 오 인. 여기는 뭐 이제 주술사가 전도, 주 아니면 여긴 사 인은 이제 이 도 이 격, 오 인은 이 도 이 격 일 주술. 사실 팔십 접어들고 나서는 이 도 이 격 일 주술로 여기를 갈 필요가 없지. 그럴 바에는 세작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요런 느낌? 네, 요런 느낌을 접근하셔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팔십 레벨 때쯤에서 세작을 들어서 사냥하기는 했어요. 저는 주술사, 저, 그리고 도사 이렇게 삼 인으로 사냥을 주로 하다가 주술사를 이제 구하기 힘들잖아. 그러면은 인형굴 가서 무조건 일 대일을 진행해. 평타 건곤 치면서. 이 평타가 이때 이제 팔십 레벨을 찍으면 오중 공격을 배우는데 혼마술이 걸리면 평타 데미지가 맛있어요. 그리고 그 평타 데미지를 무시를 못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갈려. 여민백화검만 껴도 평타 데미지 뭐 백화검 정도만 끼워줘도 평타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고, 흑철중검 같은 무기도 꽤나 괜찮은 데미지를 보여주니까 그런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이 세작에서 이 팔십 레벨 때는 주술사가 생각보다 잘 구해질 거예요. 왜냐하면 왕캐를 진행한 주술사들도 이제 이때부터는 지루해져. 유령 잡아서 언제 올리냐, 경험치 쥐똥만큼 주지. 그럼 주술사들이 하는 선택들이 이런 세작 파티를 들어가거나 아니면 인형굴 솔플을 합니다. 아 그래, 여기에서 도사를 구하기 힘들다 하면은 웅담 먹으면서 인형굴 솔플 뛰세요. 그래도 은갑옷 정도 입으면 솔플 할만해. 이때 반지는 웅담을 좀 아끼고 싶다, 보라색 반지. 딜을 조금이라도 더 넣고 싶다, 붉은색 반지. 가성비는 떨어지지만 능력치는 으뜸인 현철장갑. 요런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형굴 솔플이 경험치도 나쁘지 않고 적자는 안 나요. 아슬아슬하게. 어떤 이제 웅담 백 개 들고 들어갔을 때 어떨 때는 이제 적자가 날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좀 흑자가 날 때도 있거든. 그래서 웅담 값은 그래도 또이또이는 된다. 단지 내구도를 좀 많이 날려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도사랑 이제 사냥을 가거나 도사를 못 구하면 여기를 갔죠. 거의 분당 백만 가까이 합니다. 오중 공격을 배우면. 그때 당시에 제가 백화검을 끼고 오중 공격에 버프들 이제 다 배우고 나서 분당 거의 백만 가까이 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구십 레벨. 여기가 제일 중요하지. 전사분들의 기로에 서 있는 곳. 경파를 해야 하냐, 하지 말아야 하냐. 저는 이때 어떤 식으로 했냐면 거의 저는 구십구를 인형굴 일 대일로 찍었다고 보셔도 돼요. 거의 인형굴 일 대일로. 잘하는 도사, 도사를 만나면 시간당 일억에서 일억 이천. 둘 다 못해도 칠천만에서 구천만? 이렇게 한 시간당? 예, 요렇게, 요렇게 찍긴 했는데, 근데 이제 다시 돌아와서 여기를 이야기하자면 경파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요즘 경파를 안 하면 룹을 안 해준다. 왕캐 격수로 전사는 버려진다. 소환해줘야 하는 귀찮음. 경파를 하면 이제 왕캐가 싫거나 귀찮거나 혹은 사냥 낭만을 찾거나 사냥 손맛을 그리워 하시는 분들이 이제 사냥을 가주시긴 한단 말이에요. 예, 사냥 가주시긴 하는데 지금 어차피 이게 경파를 안 하면 그룹을 못 한다며. 근데 저는 경파를 왜 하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메타를 생각하면은 경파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경파를 하는 게 맞아. 경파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전에 사냥터가 없으니까 예전에 하신 분들은 업경을 무조건 하지 말라고 하거든. 근데 인형굴이라는 사냥터도 있고 세작이라는 사냥터도 있고 거기에 왕캐까지 있으니까 예전만큼 경파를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예전엔 경파를 하면은 깨꿀 가서 세 방, 네 방, 건 세 방, 네 방 사냥하고 유령굴 솔플밖에 없었단 말이야. 근데 분당 백만씩 갈 수 있는 인형굴 있지. 일 대일 사냥도 가면은 뭐 한 시간에 뭐 일억 가까이 할 수 있지. 경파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전사는 기본 체력 자체가 좀 높으니까 뭐 한 육억에서 칠억 정도면 될 거거든요. 예, 풀체가 될 거야. 그리고 그렇게 많은 경험치를 파는 건 아니어서 금방 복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업경 파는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사냥터도 대치 사냥터도 있고, 심심하면 왕키 루비 있으면 아니면 주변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 으면 좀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도 되고, 어차피 그리고 구십구 찍어봤자 동기어진 배우잖아. 동기어진 배워도 동기어진 한 방이 날 때까지는 왕키를 하거나 일 대일 인형으로 가거나 이제 세작을 가거나 그게 전부예요. 경팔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생각보다 금방 까는 경험치다. 만약 구십 대 경팔을 했어. 체력 삼만까지는 사냥 방식이 똑같아요. 세작에서 사냥을 하거나 인형굴에서 사냥하거나. 그리고 오히려 경팔을 하면 세작 사냥터에 대한 안정성이 그래 조금 생기니까 좀 사냥도 좀 편해질 거고, 단 여기에서 이제 전사형들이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혼마를 돌릴 때는 평타로 버티고, 혼마 다 돌리고 도사의 박스가 나한테 와서 힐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건곤대라이를 쓰시. 풀피가 아닌데 건곤대나이를 쓰기보다는 평타 위주로 때리고, 풀피가 되기 전에 건곤대나이를 쓰는 상황은 그 남은 체력으로 딸피를 죽일 수 있을 때, 그럴 때는 뭐 오케이죠. 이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대망의 구십구 달라지지 않습니다. 동귀여진 두 방 쓰면 마력 뽕빨 납니다. 마력이 없어요. 동귀 사냥은 꿈도 꾸지 마십시오. 뭐 밀대 도사 써서 쓰고 팔십 세주 샤워하면서 할 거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도 있어. 그게 아니라면 무조건 세작. 아마 이때 전사가 구십구가 되면 경팔 했을 때는 한 이만 삼, 사천 정도가 될 거고, 경팔을 안 한 전사라고 한다면 이만에서 이만 천 정도가 될 거예요. 세작을 가면 되는데, 세작 가면은 회피공건 써도 세 방일 거야. 경팔 전사 같은 경우는 두 방이 날 수도 있어. 체력 삼만까지만 버티시면 돼요. 이제 세작 파란색, 살색 한 방이 납니다. 체력 삼 점 일만에 흉가가 한 방이 나고, 세작 초록색 삼만 삼천오백쯤? 네, 풀피인 상태로 이 수치 이상인 상태로 동기어진을 써야지 한 방이 나니까 최소한 체력 삼만을 찍을 때까지는 무조건 세작에 사냥을 하셔야 된다. 어차피 이제 구십구를 찍으면 소환도 못해줘. 아직 결혼 시스템이 없으니까 삐삐도 없어. 그러니까 도사를 구해서 세작을 가셔야 된다. 자, 그러면 체력 삼만이 됐어. 동기어진 사냥 가능.
다만 마력이 조루일 거예요. 마력이 엄청 낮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때도 마력을 안 산 전사는 두 방 쓰면 끝이야. 동기여진 마력 소모량은 삼백오십. 삼만을 찍고 마력을 좀 사시는 게, 지금 제가 마력을 사고 있죠. 요거에 대한 설명이 끝나고 제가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오늘 세작에서 삼만을 찍고 뭐 흉가로 가셔도 되긴 하는데 흉가가 엄청 아프고 그리고 좀 위험한 사냥터예요. 뭐 반지는 진짜 흉가 가서 쓰시면 안 되는 게, 현철 장갑을 끼고 전사가 선진입을 해서 일 굴부터 십 굴까지 사냥을 다 한다. 그러면 이십 바퀴 만에 현철 장갑 내고도 사만이 싹 다 날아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데이터 쪼가리가 되는 거지. 체력이 낮은 상태에서 건곤대나이 두 방 컷 이하 혹은 동기여진 한 방 컷이 아닌 상태에서 흉가를 가게 된다면 보라색 반지를 끼고 가는 게 가장 효율이 좋지 않나. 금갑옷, 금장남자 투고 보라색 반지 쌍 이렇게 해서 가시거나, 뭐 흉가도 괜찮긴 한데 굳이 힘들게 사냥할 필요는 없죠. 체력 삼만이 되면은 세작으로 가서 초록색 옷이랑 살색 옷은 건곤으로 이제 치면서 마무리 사냥하고, 녹색 옷 입은 애들은 건곤 내내 한 대 때리고 동기여진 때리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마력량이 낮을 때는 봉주 받으면 안 돼요. 근데 팔십 센티미터로 좀 투자를 하세요. 어차피 세작이랑 인형굴 사냥 오래 하신 분들은 금전에 대한 여유가 그래도 어느 정도 생겼을 거야. 마력량이 늘어야 건곤대나이도 자유롭게 쓰고 공주를 달라고 하는 명분이 생기잖아. 명분이. 체력을 흉가든 세작이든 동기 한 방이 나는 전사가 됐다. 마력량도 삼천에서 오천 이상이. 사냥 방식은 도사랑 일 대일로 가던지 아니면 도사 두 명을 끼고 이 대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좀 격수가 잘해야 돼. 잘하지 않으면 도사들이 안 데리고 가요. 동기여진 쓰는 전사랑. 동기여진을 썼을 때 삑을 최대한 최소한을 하고 좀 무빙을 좀 잘 친다든지, 체력이 찼을 때 도사가 써주는 생명의 기원이 더 이상 낭비되지 않게 체력 관리를 좀 잘해주고, 동기여진 사냥에서 죽는다. 백 퍼센트 전사 잘못이야. 과실 따질 것도 없어요. 무조건 전사 잘못. 근데 일 대일로 가려면 마력량이 어느 정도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 하냐면, 내가 한번 공주를 받은 양으로 한 골 정도는 잡을 수 있는 마력량이 돼야 공주점 이런 명분이 생깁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한방 컷을 만들고 마력을 사고 있는데, 이건 왜 이렇게 하고 있냐. 제 체력이 순체가 삼만 사천오백이잖아요. 한방 컷은 삼만 삼천오백, 이제 세작 초록색 옷 기준이죠. 요 컷을 만들고 마력을 사기 시작했는데 왜 천을 더 올렸냐? 초록색 옷이나 이제 흉가 몬스터한테 한 대를 맞고서도 이제 동기 삑이 안 나게끔 하기 위해서 체력 천을 더 산 거예요. 그러면 풀체 때 동기 쓰면 된다. 여기에서 체력을 더 올린다면 체력량이나 틱을 보고 판단을 해야 하는데, 그냥 풀피 되면 동기를 꽂으면 된다. 피통에 대한 수치를 보거나 틱을 안 보아도 되는 그 체력량을 만들어 놓고 풀피 때 쓰면 된다. 풀피 때 쓴다. 이렇게 해서 그냥 풀피 때 편안하게 체력 수치나 이런 관리를 안 하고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마력을 이제 거의 한 육천 몇백 정도를 샀는데, 경험치로 환산하면 뭐 체력량으로 따지면 한 만 이천 정도가 되는 수치잖아요. 왜 체력 더 안 사고 마력을 사고 있냐? 첫 번째 이유는 도적 때문이에요. 일 번, 전사는 도적 사냥을 이길 수가 없다. 일 차 승급을 해도 마찬가지야. 건곤대나이는 체력 칠십 퍼센트 소모, 필살 검무는 체력 오십 퍼센트 소모. 여기에서 차이가 이미 나. 흉가 혼걸고 한 방이 칠만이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칠십 퍼센트 소모니까 남는 체력이 이만 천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한 방을 만들려면 생명이 열 방이 들어야 돼. 근데 도적은 필살 검무 쓰면 체력이 삼만 오천이 남으니까 한 방을 만드는데 생명 일곱 방이면 돼. 그러니까 기본적인 메커니즘 자체만으로도 전사가 삼 차 하기 전에는 도적을 이기기가 힘들어. 플러스 이제 다굴 맞아서 피가 까지는 건 없음. 자, 두 번째, 일 차 승급 때 백호참 체력 오십 퍼센트 소모, 백호검무 체력 오십 퍼센트 소모 똑같아. 근데 도적은 마필이 있음. 마력 양에 따른 데미지 최대 이만인 걸로 기억하고, 마력이 이만에서 삼만 정도만 돼도 이만이라는 추가 보너스 데미지가 있음. 이게 뭐 정답이다, 이게 정확하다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기본적인 메커니즘만 가지고서도 도적이 전사보다 빠를 수밖에 없어요. 사냥이. 뭐 만피라고 하면은 뭐 이제 뭐 체력이 십사만이야. 전사는 건곤 쓰고 나면 칠, 이십팔, 구만 팔천 소모되니까 오만 이천 남는데 도적은 필살 검무 쓰고 나면 칠만 남잖아. 생명 한두 방 들어오면 연타로 두 마리 한 방 내는데 전사는 채가 들어올 때까지 뚜렁뚜렁뚜렁 기다려야 되고, 기본적으로 이제 소모값에 따른 사냥 속도는 도적이 빠를 수밖에 없다. 근데 동귀 사냥은 체력 삼만 천이니까 생명을 일곱 방만 넣어주면 되죠. 일곱 방. 이것만으로도 이제 한방컷 기준은 훨씬 더 동귀 사냥이 빠르다. 그래서 사냥 속도도 재보면 건곤 한방 플러스 이제 상황에 따른 동귀 쓰는 전사보다 동귀 사냥하는 전사가 속도가 빠름. 단 이거는 동귀 사냥을 하는 이제 전사가 도사분들도 잘해야 되고 그 격수도 죽는 상황이나 삑을 최소화해야지. 그래서 지금 제가 마력을 사고 있어요. 어차피 십이지신 나온다고 해서 일 차 승급 했어. 뭐 백호참 쓰면 좋지. 처음부터 이제 호왕 컷이 날 것 같긴 한데 쉽진 않을 거고, 간괴인가? 건괴인가? 그 괴가 쉽게 시장에 풀릴 것 같지도 않고, 국방 나오기 전에 일 차 풀채는 무조건 될 거고, 마력을 만을 찍고 저는 경험치를 모을 거예요. 경험치를 모으는 이유는 아까 위에서 설명드렸다시피 풀피 한방컷 기준을 유지한 채 경험치를 모아서 나중에 한 방에 백억을 모으면 체력이 오만 올라가잖아. 그러면 바로 이제 풀 백억 찍으면은 이제 팔만 사천.
그때쯤 되면은 궤도 좀 풀려 있을 거고, 아무튼 저는 이러한 생각과 이렇게 키워왔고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구십구를 찍는 가장 빠른 건 무조건 완쾌예요. 네, 완쾌. 저처럼 굳이 고집 부려가면서 사냥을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기준치를 채울 때까지는 쉬운 방법을 선택을 하고, 그 기준치를 채웠을 때 좀 잘 활용한다든지, 그 기준치를 만드는 그 과정까지도 한번 좀 즐겨보시던지. 아, 금전 버는 법. 전사는 솔직히 금전 벌 수 있는 방법이 세작이랑 인형굴 사냥하면서 이제 도사랑 많이 분배를 할 수 있는 도사랑 사냥을 간다 하면 금전이 좀 생기긴 하는데, 전사가 그거 말고 전사가 이제 분배를 해주는 도사와 사냥 가는 거 말고 금전을 버는 방법은, 첫 번째, 호박빙땅. 진짜 티 안 나게 먹어야 된다. 분배 안 해주는 도사가 그걸 봤다. 바로 비영사춘문. 그나마 대화가 되는 도사는 바로 물음표. 두 번째, 우리가 예전에 체력과 시간이 있었지만 지금의 우리는 체력과 시간은 없고 돈은 조금 있잖아? 궁핍하게 여우모피 이십 전, 좌우의 가죽, 니마 보무좀, 전갈굴 한 타임, 호박 한 개. 그냥 딱 눈 감고 그냥 사자. 지금 바돈 싸대. 지금 지금 바돈 싸대요. 바돈 싸다니까 지갑을 열자. 만 원이면 동동주 빨지 않아도 돼. 한 번쯤은 좋은 술 먹어보자. 우리도.